여보, 결혼하고 첫 생일이네. 생일 축하해. 고마워. 결혼하고 첫 생일이라 그런가? 뭔가 특별하게 느껴지네. 내가 이 날을 위해 근사한 레스토랑을 미리 예약해놨지. 우리 집 앞에 당신이 가보고 싶다고 했던 프렌치 레스토랑 있잖아. 기억하지? 세상에, 거기 예약하기 엄청 어려운 곳이잖아. 어떻게 예약했대? 너무 고생했겠다. 2달 전부터 딱 대기하고 있었지. 당신 가고 싶어하는 곳으로 데리고 가고 싶어서. 너무 기대된다. 고마워 정말. 이게 끝이 아니야. 선물도 기대하라고. 그래? 그렇게 말하면 나 정말 기대한다. 아참, 근데 이따가 주은이랑 매제도 올 거야. 응? 아가씨랑 서방님도 오셔? 왜? 아, 주은이랑 당신이랑 생일이 하루 차이 나잖아. 주은이도 내일 생일이니까 한 번에 같이 축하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아, 그래. 뭐 겸사겸사 같이 축하하면 좋긴 하겠다. 그치? 거기 진짜 좋은 데인데 우리끼리만 가긴 아깝잖아. 어차피 주은이 생일 따로 축하해주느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나 아가씨 만나는 줄 모르고 선물까지는 준비 못했는데 어쩌지? 무슨 그런 걱정을 해. 다 내가 알아서 준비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당신이랑 같이 준비한 거라고 할 거니까. 역시 센스가 보통이 아니네. 그럼 이따가 퇴근하고 보자. 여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언니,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아가씨. 서방님. 그나저나 오빠가 새언니 생일이라고 엄청 좋은 레스토랑 예약해놨다고 하던데 저희가 눈치 없이 껴서 죄송해요. 눈치가 없긴 무슨. 운명처럼 두 사람이 생일이 하루 차이 나니까 어차피 축하해줄 거 다 같이 축하해주면 좋잖아. 그러게, 새언니랑 저랑 가족이 될 운명이었나 봐요. 어떻게 생일도 하루 차이 나지? 아무튼 오늘은 새언니 생일이니까 먼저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해요. 와, 여기 정말 음식이 너무 맛있네요. 그러게, 완전 내 스타일이다. 내 입맛에 딱이야. 으이구, 김주은 까다로워서 걱정했는데 맛있었다니 다행이네. 고마워. 역시 울 오빠가 최고야. 어? <clears throat> 매제도 앞에 있는데 그런 말은 좀... 아니에요. 원래 남매들은 사이가 대부분 안 좋던데 매형이랑 주은이는 사이가 너무 좋아서 보기 좋아요. 맞아. 내 주위 오빠나 남동생 있는 애들은 진짜 사이가 별로 안 좋던데 가끔 보면 신기하긴 해요. 다 내가 잘해서 그렇지 뭐. 하긴 인정하긴 싫지만 그렇긴 해.
저도 보면 오빠 같은 오빠가 없는 것 같긴 해요. 다른 건 몰라도 제 말이라면 껌뻑 죽으면서 해주니까. 우리 어머니가 원래 나 하나만 낳으려고 하셨었거든. 아들 낳고 싶어 하셨는데 바로 아들 낳으셨으니까. 근데 난 여동생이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머니를 엄청 졸랐지. 그랬어? 바로 여동생으로 태어나서 다행이었네. 그치. 아들이었음 내가 또 졸랐을 건데. 그러면 어머니가 너무 힘드셨겠지. 내가 오빠랑 엄마 둘 다 살린 거네? 그래, 네 말이 맞다. 태어나줘서 고맙다, 김주은. 별 말씀을. 아참, 그래서 말인데 밥도 다 먹었으니까 선물 증정식이나 해볼까? 일단 오늘은 우리 아내 생일이니까 아내 선물 먼저. 내 선물 궁금하네, 뭔지. 열어봐. 오, 기대된다. 뭐예요? 새나라 백화점 상품권이네. 당신 그걸로 갖고 싶은 거 하나 사라고. 와, 좋겠다. 원래 선물은 갖고 싶은 거 사는 게 짱이죠. 그러게요. 고마워, 여보. 진짜 잘 쓸게. 갖고 싶은 거 사고 뭐 샀는지 꼭 말해줘. 선물로 주고 싶었는데 당신이 뭘 좋아할지 알 수가 있어야지. 괜히 아무거나 골랐다가 마음에 안 들면 환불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생각 잘했네. 취향도 아닌 선물 주는 것보단 그게 나아. 너무 좋겠어요, 언니. 아가씨도 선물 받으셔야죠? 그래, 우리 주은이도 받아야지. 이 사람이랑 나랑 같이 준비한 거야. 그래요? 궁금하네. 자, 열어봐. 대박! 이거 내가 완전 갖고 싶어 했던 지사 지갑이네. 이거 진짜 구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구했어? 어머, 그거 요즘 엄청 인기 많은 모델 아니에요? 저도 그거 갖고 싶어서 매장 뒤져봐도 맨날 다 나가고 없다고 하던데. 그러니까요. 나도 새언니도 못 구하는 걸 어떻게 구했대? 오빠가 여기 딱 예약 성공한 거 봐라. 하고자 하면 못하는 게 없다니까. 근데 내가 이거 갖고 싶어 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 너가 전에 드라마 보다가 지나가듯 말했던 게 생각나서. 와, 진짜 대박 감동. 허허, 매형이 저보다 훨씬 낫네요. 그러니까 봤지? 우리 오빠가 이 정도야. 당신도 좀 분발해야 할 듯. 나도 저거 갖고 싶다고 그랬었는데 그건 기억 안 나나 보네. 어? 아, 그랬나? 어머, 새언니 그랬어요? 너무 서운하시겠다. 오빠, 새언니한테나 좀 잘해. 아니, 당신은 그냥 이것저것 갖고 싶다고 하니까 막상 살려니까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 미안. 나중엔 꼭 기억해서 사줄게. 괜찮아. 당신이 준 백화점 상품권으로 살게. 미안.
뭐? 진짜? 아니, 너 남편이 옛날부터 동생 예뻐하는 건 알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너무했다. 그러니까 뭔가 내 생일인데 내 생일인 느낌은 하나도 안 나고 나랑 서방님 앉혀놓고 둘만 온종일 신나서 떠들더라니까. 아니, 무슨 생일 주인공을 꿔다 놓은 보릿자루 취급을 해? 그럴 거면 둘이 만나서 축하 파티 하던지. 이런 말까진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생일 선물도 가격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나한테 준 백화점 상품권은 20만 원짜리인데 아가씨한테 준 선물은 70만 원 되나? 뭐? 그 정도면 따질 만한데 안 따졌어? 따졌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아가씨 선물은 우리 둘이 같이 선물한 걸로 얘기된 거니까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대. 그걸 2분의 1 해도 나한테 준 상품권보다 비싼 게 팩트인데 대체 그걸 무슨 변명이라고 한 건지. 그 정도면 서방님 표정도 안 좋았을 것 같은데 괜찮았나? 서방님도 좀 의아한 눈치긴 했어. 아무래도 거기는 우리보다 결혼한 지 더 얼마 안 됐으니까. 야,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지. 다음 생일에도 합쳐서 하자고 하면 그땐 시누이 생일에 합쳐서 하자고 그래. 그게 무슨 의미인데? 야, 너는 너 생일대로 친하지도 않은 시누이랑 서방님 껴서 파티까지 했는데 생각해봐. 시누이는 너네 부부랑 생일 전야제까지 거하게 치르고 막상 생일 당일은 지 남편이랑 온전히 보냈을 거 아니야. 와, 그러네. 생각 못 해봤는데 그건 그것대로 또 열받네. 야, 이렇게까지 당했는데 너도 한번 갚아주고 다음부터는 생일 합쳐서 안 하고 싶다고 딱 잘라 말해. 남편한텐 선 제대로 지키라 따끔하게 한마디 하고. 진짜 그래야겠다. 알겠어. 여보, 얼마 안 있음 당신 생일이네? 벌써 그렇게 됐네. 식당 예약해 놓을까 하는데 올해도 주은이네랑 보낼 거지? 그러지 뭐. 근데 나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내 생일날 말고 아가씨 생일날 어때? 내 생일에는 야근할 수도 있어서 아가씨 생일이 주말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아, 그럼 그냥 이번 생일은 우리끼리 보낼까? 왜? 아, 준이 생일은 매제랑 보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걔가 생일 전날이니까 우리랑 놀아줬지. 당일날까지 같이 놀고 싶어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뭐라고? 난 작년 생일 당일에 아가씨랑 서방님하고 잘만 놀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거야. 당신은 주은이가 편하니까 가능했겠지만 주은이는 당신이 마냥 편하기만 하겠어. 아무래도 나이도 더 많고 새언니인데 편하진 않지. 이런 건 눈치 있게 우리가 피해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이가 없네. 왜 내 눈치는 안 봐? 나라고 아가씨가 편한 줄 알아? 아니, 작년에 재밌게 놀아놓고 이제 와서 왜 그래? 그럼 당신 지금 주은이가 불편하단 소리야? 당연하지. 나보다 나이가 많건 어리건 아가씨는 나한테 그냥 시누이야. 시누이 편하다는 여자 본 적 있어? 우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주은이가 무슨 시누이야? 그냥 당신한테도 동생 같은 애지. 당신한테나 동생이지 나한테는 시누이야. 어이는 내가 없는데. 당신도 여동생 갖고 싶었다며. 그럼 주은이 여동생 삼으면 되잖아. 왜 굳이 시누이라고 선 긋는 건데? 아니, 내가 아무리 여동생이 갖고 싶었다고 한들 당신 여동생은 당신 여동생이지. 그게 무슨 논리야? 하, 됐어. 같이 생일 보내기 싫었으면 말로 하지. 작년도 솔직히 너무했어. 생일 선물을 비교하지를 않나. 나도 당신 좋아하는 식당 데려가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한 건데 주은이만 싸고 돈다 하고 나도 서운했어. 하, 알겠어. 난 그냥 그날 서방님도 그렇고 나도 기분이 썩 좋을 만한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서. 그래. 내가 주은이랑 너무 사이가 좋다 보니까 좀 그랬을 순 있어. 매제한테도 미안하네. 미안해, 여보. 당신이 여동생 아끼는 건 알겠는데 난 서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좀 더 내 위주로 생각해주면 안 돼? 그래. 내가 결혼 전까지 계속 주은이 예뻐하던 게 나도 모르게 똑같이 나왔나 봐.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잘못했어. 서운하게 해서 미안해, 여보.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 여동생이니까. 앞으로 당신 서운하지 않도록 주의할게. 앞으로 생일을 우리끼리 보내자. 내가 더 잘할게. 알겠어. 이해해줘서 고마워, 여보. 여보, 이제 우리 슬슬 조리원 예약해야 할 것 같은데 대신 예약 좀 해줄 수 있어? 임신하고 나니까 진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져서. 조리원? 아기 낳으려면 아직 한참 남았는데 벌써 무슨 조리원이야? 친구 말로는 인기 있는 조리원 예약하려면 지금쯤엔 예약 걸어놔야 한다고 해서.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근데 당신 조리원 갈 생각이었어? 처음 알았네. 요즘은 조리원 필수라고 하더라고. 안 가면 힘들다고 꼭 가라고 하던데. 에이, 무슨 조리원이 필수야. 그거 뭐 하는 건데? 산후조리하는 거지. 가면 아기도 봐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몸에 좋은 음식들도 해주고. 갔다 오면 그래도 산모 신체 회복에 도움이 많이 된다나 봐. 산후조리원 가격 진짜 비싸던데. 그걸 꼭 우리 형편에 해야 해? 비싸긴 해도 그만한 값을 한다고 하던데. 여보, 그거 다 허영심이야. 필수도 아닌 걸 괜히 필수라고 해서 안 가면 큰일이라도 난다는 듯이. 마사지하고 밥 차려주고 애기 봐주고 그거 나도 집에서 다 해줄 수 있는 거잖아. 현실적으로 가능해? 당신도 회사 다니고 하면 힘들어서 하기 힘들 텐데. 난 아기 보느라 정신 없을 거고. 그래도 그 정도 가격이면 내가 좀 힘든 게 나은 것 같은데. 아낄 수 있는 건 아끼면 안 돼? 어차피 아기 태어나면 앞으로 버는 돈보다 들어갈 돈이 더 많은데. 아기 어느 정도 크는 동안 당신도 한동안 일 못할 텐데 경제적으로 너무 부담인 것 같아서. 그렇긴 하지. 내가 육아휴직 2주 쓰는 동안 산후조리 잘 해줄 테니까 너무 걱정 마. 조리원에서 뭐 해주는지 자세히 알아보고 나도 그만큼 해줄게. 알았어. 그래서 난 산후조리원은 안 들어갈 것 같아. 헐, 너 괜찮겠어? 그래도 요즘 다들 산후조리원 2주, 산후도우미 2주씩은 쓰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남편 말이 틀린 말은 아니니까. 찾아보니까 조리원 가격이 비싸긴 하더라. 그래도 아이 낳는 게 보통 일도 아니고 낳자마자 좀 회복하는 기간이 있어야 현실 육아에 뛰어들 준비라도 되지. 조리원 퇴소하고 남편 육아휴직도 끝나면 그때부터는 진짜 독박 육아나 다름없는데. 뭐 해봐야지. 우리 엄마 때도 조리원 같은 건 없었는데도 다 잘 살았으니까. 그래도 아쉽다. 난 너 몸 생각해서 투자했으면 좋겠는데. 너희 부부 뜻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괜찮아. 걱정해줘서 고마워. 여보, 주은이 임신했대. 어머, 정말? 얼마나 됐대? 12주 됐나 봐. 어머, 진작에 알려주지. 왜 이제 알려줬대? 그때쯤이 안정기잖아. 안정기 들어서면 말해주고 싶었나 봐. 아, 너무 축하한다고 전해줘. 아들일지 딸일지 벌써부터 궁금하다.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랑 친구하게 딸이었으면 좋겠네. 친척끼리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
아가씨 아기 낳으면 쓰게 우리 딸 쓰던 것들 좀 물려줘야겠네. 아기용품이 여간 비싼 게 아니니까. 그렇지. 주은이 줄만한 것들은 미리 챙겨놔야겠다. 당신 임신 때 보니까 임신한 지 엊그제 같은데 출산일이 금방 오더라고. 그래, 그렇게 좋아? 신났네 아주. 그 아기 같던 애가 언제 이렇게 커서 남편 만나 결혼도 하고 아기도 가졌지? 진짜 세월이 야속하다. 아유, 아가씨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아기는 무슨 아기야. 당신도 참. 그런가? 난 아직도 걔 태어났을 때 기쁨이 생생해서 우리 딸한테도 동생은 꼭 만들어주자. 뭐? 아직은 딸 하나만으로도 힘들어서 좀 천천히 생각해보자. 그나저나 여보, 우리 주은이 산후조리원인가 뭔가 그거 보내주고 싶은데 좀 괜찮은데 아는 데 있어? 당신이 그래도 임신 한번 해봤으니까 나보다 잘할 거 아니야. 뭐? 나도 안 가본 산후조리원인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 당신이 예전에 산후조리원 얘기 한번 꺼냈었던 것 같아서 혹시 아는 데 있을까 했지. 그건 그렇다 치고 아가씨 산후조리원 가는 돈을 당신이 왜 보태줘? 아니, 요새는 다들 산후조리원 간다고 하길래 너는 안 가냐고 물었더니 세상에 얘가 돈 아낀다고 안 간다잖아. 속이 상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내가 돈 보태준다고 하면 가겠지 싶어서. 진짜 가지가지하네. 뭐라고? 지금 뭐라 했어? 네 동생 몸은 몸이고 내 몸은 몸도 아니야? 너 나 산후조리원 간다 할 때 뭐라 했어? 돈 아깝다고 아낄 수 있는 거 아끼자며. 근데 여동생 산후조리원 보내줄 돈은 있냐? 아니 여보, 그때랑 지금은 다르잖아. 지금은 나 월급도 올랐고 요즘 주은이 또래 중에는 산후조리원 안 가는 사람이 없다는데 어떻게 얘만 안 보내? 야, 아가씨랑 나랑 3살 차이밖에 안 나. 내 또래 중에서도 조리원 안 가고 산후조리한 사람 나밖에 없어. 아니지. 산후조리도 못한 거지. 여보, 아무리 화가 났어도 당신이 산후조리를 못한 건 아니지. 내가 육아휴직 기간 동안 맨날 밥도 차려주고 애기도 봐주고 마사지도 해줬잖아. 너 맨날 애기 3, 40분 봐주고는 지쳐서 힘들다고 배달음식 시켜서 나 먹이고 마사지는 무슨 어깨나 조금 주무르다가 때려쳤잖아. 그게 산모들이 조리원에서 받는 마사지랑 같아? 아니 그럼 내가 그런 마사지를 어떻게 해? 배운 적도 없는데. 그렇게 자신이 없었으면 날 조리원을 보내주던가. 하도 돈돈거리며 아까워하길래 원래 가치관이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여동생은 보내주겠다고? 여보, 주은이한테 질투 좀 그만해. 뭐라고?
당신 진짜 주은이한테 질투가 너무 심해. 그냥 하나뿐인 여동생 조리원 보내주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 그때는 진짜 외벌이해야 해서 빠듯해서 그랬던 거고 지금은 당신도 벌고 있어서 우리 여유 있잖아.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우리가 여유는 무슨 여유? 남 조리원 보내줄 여유까지 있었으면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살겠어? 남? 남? 주은이가 남이야? 나한테 남이지. 이 여동생 집착남아. 그렇게 주은이가 좋으면 주은이나 옆에 끼고 살아, 미친놈아. 연애 때부터 여동생 끔찍하게 생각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결혼하고 나니 점점 더 심해지는 남편의 여동생 집착에 신물이 나더라고요. 조리원 사건까지 터지고 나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그 길로 이혼하자고 했어요. 일단 결혼 생활을 지속했다가 아가씨 아기라도 태어나면 저는 물론이고 우리 딸까지 다 팽개칠 기세더라고요. 그러기 전에 빨리 싹을 잘랐죠. 남편이 매일같이 이혼하기 싫다며 싹싹 빌었지만 꼴도 보기 싫어서 소송을 걸어놨어요. 일도 무사히 복귀했으니 제 여동생밖에 모르는 남편 따윈 잊고 우리 딸 제 손으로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